카메라 어디 갔어?
가져갔어?
세나도 없잖아. 아씨, 세나도 없잖아 저기.
어떤, 와.
이럴 줄 알았어 내가.
야, 근데 왜 내 고프로는 있어?
그건 못 봤나 본데?
여기 저기 CCTV,
그러게요.
여기 CCTV 없나? 이런 경우가 있나?
이제 끝났어, 네.
아, 하늘도 이쁘고 예술이다.
좋네.
나중에 여기를 어딘지 좀 지도로 봐야 되겠는데?
어이씨, 들어가고 싶대.
뒤지는 거지. <laughs>
이런 거지.
무서워! 그냥 가. 뭐야 이거?
우와. 네, 남자 둘이 케이블카 탔어요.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는데 타자고 해서 탔어요. 이씨.
야, 여기까지 와가지고 안 탔으면 정말. 저게 체험관이.
네, 체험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야,
네, 이게 뭡니까?
오.
세방막주.
뭐가 진짜 보인다고?
이순신 장군.
<laughs> 진짜 뭐가 보인다고? 거짓말 하지 마. <laughs>
나 이쪽으로, 네가 이쪽 막고 있었잖아. 나 이쪽으로 보고 있었는데.
양쪽으로 다 막고 있었는데? <laughs> 진도타워와 케이블카까지. 네, 이거.
돈이 썩었다. 에이씨.
카메라 어디 갔어?
가져갔어?
세나도 없잖아.
아, 여기 CCTV가 없나?
CCTV 없어. TV 없어.
죽는다 너 진짜. <laughs>
<laughs> 네, 어떻습니까? 네.
와, 나 지금, 와, 나
몰카에 당하셨습니다. 몰카에 다.
이상하잖아. 고프로가 왜 내 거 고프로는 안 가져갔지? 그러고 <laughs> 손이 떨려.
몰카 한 방에 멘탈이 나가신.
죽는다 너 진짜.
아이, 개더워, 씨. 야, 이씨, 이게 지금 10월이냐, 8월이냐?
아, 생각할수록 열받네, 진짜. 이 양반들 뭐 잊어버렸대.
이거 내 옆에서 조용히, 아니에요. <laughs>
나 그때까지도 눈치를 못 챘어.
아니에요.
아, 나 정말 어이가 없네, 진짜.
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.
BTS 길.
BTS 길 뭐. 아, 장흥. 오늘 3일차 장흥까지 왔습니다. 장흥 1번가. 네. 뭘 먹을까?
일단
예.
저기 쭈꾸미 집이 잘한다고 그랬거든.
네. 쭈꾸미.
그러고 저쪽으로 쭉 나가면 무슨 새우 팔고 하는 데도 있었어. 그래서 저기를 가서 갔다가 계속 올 거냐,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쭈꾸미. 저는 지금 그거에 관심이 없어.
무슨 소리? 내가 뭘. 저로 갑시다. 새우를 먹으러 한번 가보는데, 네, 저는 절대로, 예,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.
어? 다 문 닫았어.
돌아갑시다. 네, 돌아가요. 네, 쭈꾸미를 먹으러 돌아가겠습니다. 땡기세요.
어우, 시원해. 아, 이거 바지락
어우, 시원해요?
제대로인데?
아, 쭈꾸미 볶음, 깻잎, 김, 무, 쭈꾸미 삼겹살에다가 이렇게 싸 먹으라고 해서 먹습니다. 맛있어.
모자라. 아까 분명히 그랬잖아. 여기 지금 다 녹화돼 있어, 지금.
네네네.
예? 이거
1인분 더 추가해드릴까요?
네.
1인분에 10,000원.
네, 네.
10,000원만 더
결국 추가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3일 연장 술을 마시니까 술 들어가는 양이 첫날, 둘째 날, 셋째 날 점점 줄어.
아, 이제 술 못 마시겠어. 아.